그렇지! 좋았어. 아우, 잘 잤다. 역시 포켓몬 센터에서의 노숙은 최고라니까. 자, 그럼 오늘 하루도 한번 시작해보자. 어? 포켓몬 협회에서 상자가 왔네? 설마 지난번에 요청한 레쿠쟈에 대한 위치 정보인가? 포켓몬 협회 사이군, 자네가 부탁한 레쿠쟈의 행방에 대한 조사팀을 꾸려 조사해보았는데 녀석은 죽거나 기절한 게 아니고 하늘과 가까운 다른 바위산으로 이동을 하는 흔적을 찾았다더군. 아무래도 천공의 포켓몬답게 높은 지형을 좋아하는 모양이야. 오! 그렇다는 말은 레쿠쟈가 아직 살아있다는 말인구만. 조사팀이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었는데 기존의 레쿠쟈와는 아예 다른 모습이더군. 자네가 보았던 레쿠쟈도 이런 생김새였는지 확인해보시게. 에? 봐봐. 어? 아니 뭐야, 이로치 레쿠쟈인데? 그것도 메가 진화를 했잖아. 현재 이 녀석은 S랭크의 포켓몬 현상 수배에 걸린 이로치 메가 레쿠쟈로 판명이 났다네. 비록 자네의 레쿠쟈는 아니지만 포획이 가능하니 레이저 좌표로 이동 후 녀석을 만나보게. 레이저 좌표에 거의 다 도달했고요. 이쯤에서 오늘의 시청자 미션! 오늘은 유튜브 쭈노 쭈니님의 미션이고요. 가이오가 그란돈 레쿠쟈를 잡아라! 보상은 마스터볼 5개랑 열매 아무거나 15세트인데 이것 좀 보상 밸런스 수정을 해서 마스터볼은 2개, 그리고 열매는 제가 칸이 되는 대로 소환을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받은 것도 아직 다 못 썼거든요. 상자에도 좀 남은 걸로 아는데, 아, 이 상자가 아닌데 참. 자, 이것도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저쪽으로 출발해보도록 하죠. 아까 봤던 이로치 메가레쿠자의 장소랑 비슷한데 여기가? 오! 찾았다! 엄청 크네? 와, 대박. 나 엔더진주 있잖아. 이걸로 톡! 어? 오! 아! 한 번 더! 좋았어, 다 왔다. 야야, 메가레쿠쟈 너 뭐냐? 얘가 설마 지난번에 내가 소환한 레쿠쟈인데 이쪽 와가지고 진화한 거 아니겠지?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를 좀 때려서 포획하는 게 나을 텐데, 아, 이거 애매하단 말이야. 지금 볼이 없어요. 볼도 6개밖에 못 싸우는데 이거 잡으면은 분해되지 않을까? 좋았어, 한번 해보자. 자, 그란돈 진화하고 한바탕 싸워보자! 오, 안돼! <laughs> 그란돈! 와, 어떻게 이렇게 빨리 쓰러질 수가 있어. 안되겠다. 이러면은 가이오가랑 협공을 해야겠어. 오케이, 가이오가 나왔고 그란돈도 나와라. 공격! 잘한다! 아! 야, 뭐야, 너 뭐 나 때리니? 오케이, 가이오가 냉동빔 쏜다.
그렇지! 잘 잡았어. 아, 잠깐만, 내가 죽겠다. 뭐야, 결국 레쿠쟈는 없어진 건가? 어! 뭐야! 아니 잠깐만, 뒤에 다시 재생성됐네? 메가진화가 풀렸다! 나의 추리가 맞았어. 이번엔 포획을 해야 될 텐데 이거 잠깐만, 볼을 어디서 구해와야 되거든요. 이거는 저쪽에 다이맥스굴이 있으니까 빨리 에메랄드를 수급하려면은 보스를 잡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소환의 덩어리를 좀 소환을 해서, 자, 하나. 어, 뭐야? 오, 비크티니! <laughs> 환상의 포켓몬이 뜨네. 자, 녀석들을 빨리 잡아버립시다. 자, 그냥 땅 타입으로 때려. 그렇지. 오케이, 에메랄드 들어와 주시고. 자, 얘도 다 잡아, 다 잡아. 그렇지. 어, 안돼요. 비크티니를 잡으면 어떡해. 이거 오늘 마스터볼 얻었으면은 먹는 건데. 자, 비켜봐, 비켜. 자, 또 별의별 놈들이 다 뜨죠. 가요가도 한 싸움 하니까 한번 싸움 시켜볼까? 아, 얘는 소환하기가 힘들어서 무한다이노처럼 안 쓸 것 같아. 슈렘으로 그냥 빠르게 잡자. 야, 이게 사냥이지. 그렇지. 자, 에메랄드만 빨리빨리 먹어주면 돼요. 자, 이번에 에이스번! 화염볼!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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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좋아요. 에메랄드 아주 잘 나와. 어? 소원의 덩어리가 이거 부족하겠는데? 원래 막 엄청 잘 떴는데 여기선 이제 안 뜨네 잘. 아, 파이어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잘못 봤나요? 이게 다이맥스 굴이 약간 그 좀 찐 보라 색깔로 뜨면은 전설 같은 게 뜰 확률이 높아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자, 공격! 불닭치킨! 컷! 확인해보자. 이거는 이제 일반 다이맥스. 그치? 아, 이것도 아니네. 아마 잡다 보면 보여질지도 몰라요. 제가 아까 봤던 거. 화염벌! 좋았어. 오케이, 잘 나왔다. 자, 에메랄드가 31개까지 모았고, 자, 이번 턴만 사냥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이게 색깔이 다르네. 그쵸? 봐봐, 전설 나올 수도 있어. 어? 야야, 진짜 눈치 없냐 너? 어, 이거. 아,
어림없는 소리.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이게 여기 냅둬도 템 안 사라지기 때문에 나중에 먹으라도 됩니다. 하나도 안 아까워요. 자, 에메랄드 43개 모았으니까 볼 43개 구하러 가보죠. 볼을 삽니다. 아니, 요즘 진짜 볼 많이 산다. 아, 그리고 이거 아르세우스 왜 안 잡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포사꾼 별로 보시지도 않았으면서 앞에부터 보고 오세요. 이 녀석은 마도끼로도 잡을 수 있는 허접한 아르세우스란 말입니다. 그리고 찐 아르세우스는 이미 제 창고에 있어요. 봐봐! 이게 아르세우스냐고. 포켓몬스터! 레쿠쟈 나왔어. 요 녀석은 때려봐. 오, 너무 많이 다는데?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지금이야. 피 빨간 거. 셋.
오오오, 잘 잡혀, 잘 잡혀. 셋. 나이스! 웨덜 트리오 도전과제가 완성되었습니다. 왜 웨덜 트리오인지는 아시죠? 하늘, 땅, 물 이렇게 잡혀있기 때문입니다. 이거 메가진화 하려면은 기본 조건은 원래 포켓몬 공식 설정상 레벨 100의 활용점정을 배워야 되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활용점정이 있어야 될 텐데. 깜짝이야. 이 자식 왜 이렇게 커? 와, 근데 기술폭님들 보세요. 원시의 힘, 역린, 용의 춤, 용의 파동? 와, 화룡점정 딱 하나 있었으면 싹인데. 자, 메가진화 한번 시켜봅시다. 아, 아쉽게도 안되네. 이거 그린오브 그런 게 필요한 건가? 일단은 미션에 성공했으니까 마스터볼 2개랑 열매는 좀 나중에 꺼낼게요. 와, 마스터볼 진짜 그리웠다. 이거 요즘 없어가지고 에? 계속 노가다량이 늘긴 늘었어. 근데 그래서인지 사냥을 많이 해서 비중이 좋았긴 했는데. 자, 그러면 상점을 좀 한번 돌아볼까? 레쿠쟈 관련 아이템을 팔지도 몰라요. 이거 레지기가스. 아니면은 이 기술 머신 창에다가 레쿠쟈 넣고 돌려보자. 아, 여기에 활용점정 있을 리가 없지. 메가진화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 건가? 자, 나와있는 자료에 따르면은 TM 명령으로밖에 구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 이외에는 아마 100레벨짜리 뭐 레쿠쟈든 성장을 시켜서 랜덤하게 배우거나 뭐 어떤 특정 룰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이것을 구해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활용점정 TM 기술 CD. 자, 요거를 레쿠쟈한테, 역린이 포켓큐브에서 쓰레기거든요. 이걸 버리고 딱 배워주면은 메가진화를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가보자! 자, 메가 레쿠쟈가 완성이 됐고요. 이로써 이로치 메가 레쿠쟈는 저희 것이 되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잠만, 세 마리 동시에 있는 모습 보여줘야지. 와, 이거 무슨 뭐 그거 대환장 파티구만 이거. 얘네 셋이 싸우면 그냥 지구 멸망, 그냥 우주 멸망 아니야 이거. 자, 그러면은 레쿠쟈를 얻었으니까 레쿠쟈를 써봐야겠죠? 또 이거 다이맥스 배틀에서 진가를 확인 안 할 수가 없겠죠? 써봅시다. 왜 안 나와? 쭉! 어허, 좋아. 레쿠쟈 메가진화! 아, 맞다. 여긴 다이맥스인데? 아, 이러면 또 멍청해질 거 아니야? 됐다. 용의 파동, 용의 춤 한 몇 스택 쌓아주고. 와, 뭐야? 저격수 아니야 이거? 레쿠쟈? 그렇지. 아, 너무 센데? 이 정도로는 실험이 안 되지. 여기서 뭐 전설이라도 나와줘야지 승부를 보겠는데?
Nope.
아니야.
Nope.
아니야. 너네 정도로는 택도 없어. 야, 나 소원의 덩어리 다 쓴다. 자, 뭐 전설 떴니? 아, 뭐야 이것들은. 다 없애버려! 원시의 힘.
자, 얘네도 한꺼번에 처리해. 그렇지, 좋았어. 아, 레쿠쟈 아주 그냥 너무 강력하구만. 이 정도면 뭐 무력이 인증이 된 거지. 자, 그러면은 소원의 덩어리 좀 수거를 해야겠습니다. 자, 하나씩 다 모아놓자. 요쯤에서 오늘 이야기는 짧게 맞춰야 될 것 같네요. 나머지는 뭐 딱히 레쿠쟈나 그란돈 가이오가로는 판칠 소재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다들 사빠!